하이픽셀, 수많은 게임들과 수많은 강자들이 있는 대규모 마크 서버이죠. 하이픽셀에 있는 대표적인 게임들로는 TNT 런, 배드워즈, 머더 미스테리 등의 게임들이 있습니다. 고인물들의 플레이를 잠깐 보자면 예, 엄청나죠? 하이픽셀 출신 한국 유저들 중 대표적으로는 코마님과 파라다이스 크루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서버에 제가 방금 처음 들어왔고 특이한 점이라면 저는 마크 뉴비입니다. 자, 하이픽셀을 처음 들어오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하지? 로비, 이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게임 메뉴 이거다. Build Battle, TNT 게임. 어우, 뭐야 이게? 무작위 게임, 배드워즈, 스카이블록, 아, 머더 미스테리. 한번 TNT 해볼까요? 어휴, 아니. 자, TNT 런. 예, 아는 게 TNT 런밖에 없네요. 게임 참가. 참가했어. 뭐야? 게임이 20초 후에 시작됩니다. 더블 점프를 사용하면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뭐야? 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더블 점프. 야. 야! 아, 괜찮아. 처음에 한 번 정도는. 아! <laughs> 근데 더블 점프가 생각보다 자주 되네요. 뭐야, 더블 점프 왜 안 돼? 뭐야, 더블 점프도 횟수가 있나? 아, 저기 뜨네요. 이 사람들 남은 게 위층에 6명, 같은 층에 4명. 뭐야, 여기가 마지막 층이네? 어이구야, 벌써 마지막 층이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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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오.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 오케이, 죽었고요. 뭐야, 어떻게 살았지? 어떻게 살았지? 떨어졌는데 더블 점프로 살아남았어. 어? 아니, 이게 돼요? 아니, 오, 봐봐. 오, 어? 오? 아, 예? 아니, 이러면은, 아, 더블 점프에 횟수 제한이 있는 게 맞나 보네. 아, 구속, 잠깐만요. 이거 구속이 언제 풀려요, 이거? 아니, 구속이 안 풀리나? 아니, 구속 한 번 맞으면 땡이야, 이거? 왜 안 풀려, 이거? 잠깐만, 그럼 구속을 신속으로 중화시켜.
아, 이거 왜 떨어져? 아, 근데 아직 한 층이 남아있구나. 다행이다. 오, 구속 끝났다. 구속 끝났다. 갑자기 빨라졌다. 아! 그러면 이제 하이픽셀의 상징 배드워즈로 한번 해볼까요? 뭐야 이거? 오, 재밌는데? 오, 아무래도 저는 이게 첫 판이다 보니까 같이 하면 아마 좀 민폐가 되지 않을까. 일단 솔로로 한번 해보고 합시다. 제가 그 로블록스에서 배드워즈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양토를 한 다음에 이거를 둘러싸요. 둘러싸고 이거 다시 먹고 아이템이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TNT, 물 양동이, 화살, 가위 하나 사고, 나무곡괭이 하나 사고, 블록 좀 많이 사고, TNT 하나 삽시다. 이거 하나 사고, 이제 길을 이어야 되는데 저기 뭔가 아이템이 나오는 곳 같죠? 어이구야, 벌써요? 벌써 두 팀이 탈락을 했네? 어이구야. 여기서 이런 식으로 길 잇는 사람 나밖에 없을 텐데. 아, 다이아. 다이아 4개로 뭘 할 수가 있을까요? 뭐야, 뭔 소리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Nope.
<laughs> 아, 제발. 아. 그래도 빨리빨리 끝내주니까 좋네. 이건 뭐야, 이거는. 그냥 이번에는 내 집만 한번 지켜볼까? 약간 하남자 플레이. 뭐, 누구 안 오나? 와, 저기는 벌써 이었네? 저기에서 오는 거 이제 조심해야 되고. 나는 일단 이번에는 집 밖에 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답이야, 나한테는. 오! 오케이. 파묻어, 그냥. 양털 속에 그냥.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원래 롤체에서도 4위권 안에만 들면은 이긴 걸로 쳐줘. 아, 이런 게 있구나.
어이구야. 아, 저기가 하늘색이네. 아, 터트리고 왔네. 야, 고맙다. 나부터 안 터트려줘서. 야, 3등이다, 야. 3등이야. 난 여기 올라가서 활을 쏜다는 전략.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오, 회색 패배. 이제 어디가 남은 거지? 파랑 분홍? 분홍은 나고 파랑 회색? 안 올 것 같으니까 일단 성부터. 얘네가 일단 내가 초보인 것 같으니까 위협적인 애들을 처리한 다음에 나를 그냥 죽일 생각인가봐. 나를 안 죽이네 얘들이. 오, 회색. 오, 잡았어. 흥미진진해 아주. 이번엔 파란색이 잡았어. 와, 막상 막하네. 진짜 그들만의 리그네 그냥. 오, 오, 파랑 아직 살아있습니다. TNT 대비 들어가자. 터져버리면 그냥 그만이기 때문에. TNT 대비. 오! 파랑팀 탈락. 이제 나다. <laughs> 망했다. 이제 나다. 저기 있다. 아니, 잠깐만요. 파밍을 하고 오신다고요? 저 지금 아무것도 못했는데 <laughs> 아직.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뭔가 TNT 같은 걸 잔뜩 사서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이걸 기다렸구나. 이걸 기다렸구나. 오, 화살 먹는 거 봐라. 야, 화살 먹는 거 봐라 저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화살 사. 내가 줄게. 응, 무빙? 무빙? 어디 이 자식이. 활은 내가 더 잘 쏜다, 야. 활은 내가 더 잘 쏜다. 오씨. 응, 물이야. 아, 2분 남았다.
<laughs> 아니, 쟤 뭐해? 아니, 나에게 사실 활에 재능이 있었던 걸까? 야, 1분 30초 남았다. 야, 초보 상대로 설마 침대 다 파괴될 때까지 기다리는 건 아니겠지? 쉣! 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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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니, 엔더 진주가 있었다고요? 아, 그냥 죽어. 이거 그냥 죽어. 안 돼. 아니, 엔더 진주는. 아니, 그리고 나는 이거 침대 파괴되는지도 몰랐다고. 시프트 꾹 누르고 있어. 최대한 간사하게 플레이해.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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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찾는다, 찾는다, 찾는다. 모른다, 모른다. 아, 진짜 물, 아. 일단 철칼을 사고, 물 양동이를 사고, 그 다음 밀치기를 사. 아, 양털을 안 샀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나? 봤나? 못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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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나? 봤나? 못 봤나? 못 본 건가? 이 분명히 이 배드워즈인데 이거? 숨바꼭질 아닌. 봤다, 봤다, 봤다. 쟤 봤다, 나. 아, 활 살걸. 아, 활 살걸. 뭐야? 저기 갔다. 봤다, 봤다, 봤다. 온다, 온다. 씨, 아, 미친 새끼. 와. 때릴 수 있나? 못 때리는구나. 오, what the fuck? 쟤 아니야, 쟤? 누구야? 오, 얘네. 안녕? 잠깐, 근데 이 칼을 던지는데? 오! 곱게 죽을 것이지, 그냥. 망했다. 망했다. 뭐야, 탐정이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왜 탐정이야, 씨. 왜 하필 탐정이야?
아, 다 올라가 있네. 아, 씨! 죽었니? 어? 누가 다리에, 어? 서 있으래. 어. 살았네? Oh, shit! 오! 내가 정의로운 자가 되게.